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 일 오타니 니시키 컨트리클럽으로 갑니다.
아, 저희는 지금 마지막 오늘 귀국하는데요. 가기 전에 여섯 시 삼십 분 비행기라 지금 마지막 라운딩을 하기 위해 오타니 니시키 골프클럽에 왔습니다. 예, 올라가는 길이 꽃길이고요. 굉장히 꽃을 예쁘게 가꿔놨습니다. 팔 일 동안 골프 매일매일 쳤는데 하루 비가 와서 못 치고, 아, 아쉽습니다. 그렇게 쳐도 마지막 날은 항상 아쉬움이 많네요. 또 언제 오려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자,
마지막이야 이제.
네, 어, 이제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예, 골프 안 치면 매일 싸워요. 싸워서 이제 다시는 안 온다고 하는데 또 모르죠. 어떻게 될지. 자, 올라가는 길은 굉장히 예쁘고요. 예, 드레스 코드가 있다고 합니다.
드레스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신랑이 재킷을 따로 요번에는 준비를 해갖고 왔어요. 요번에 간 골프장들은
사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재킷을 준비하라는 데가 많아서, 예, 요번에는 재킷을 가지고 왔고, 오늘도 가는 입장하면서 재킷을 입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있습니다.
아, 나무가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기온, 날씨도 너무 좋고요. 엄청 고온인가 봐요.
이라샤이마세.
아, 오, 네, 클럽하우스
일방통행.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진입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야, 바닥이 이렇게 또 대-, 대리석으로 돼 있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맞나?
어, 예, 들어가던 길이 평소랑 좀 달라서 좀 고민했습니다.
맞나 본데?
오늘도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홀 와 있습니다. 파포홀이고요. 천장이 제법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일자로 되어 있는 홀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조선잔디로 중지로 되어 있는 골프장입니다. 네, 파포홀인데요. 티샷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는 페어웨이 진입은 안되고, 아, 리모컨을 주는 골프장입니다. 페어웨이 잔디도 다 중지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일 번 홀 위에서 보는 그린입니다. 그린 스피드, 어, 빠르고요. 네, 피치마크 하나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골프장입니다. 이 번 홀로 와 있습니다. 파포. 전장이 전반적으로 좀 길어요. 여기도. 그리고 페어웨이 관리는 잘 되어 있고요. 어, 일 번 홀은 제가 못 찍었습니다만은 이 번 홀 가서 그린 찍어 볼 텐데요. 그린 스피드도 한 이 점 칠팔 정도 나오는, 네, 좋은 골프장입니다. 이 기준 삼백삼십 야드, 삼백 미터입니다. 투혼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전장이 레이디도 길게 해놓고 아주 공식이 좋은 구장입니다. 클래식한 한 골프장 같습니다. 파쓰리 홀에 와 있습니다. 남자 기준으로 백오십 미터 정도 되고요. 앞에 현지인 네 명이 치고 저희 뒤에 현지인 두 명이 따라와요. 그래서 중간에서 저희가 조금 급해집니다. 오늘 파파이브 와 있습니다. 파파이브는 전장이 좀 짧지만은 아, 이 앞에서 좌 dogleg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돌아가야 됩니다. 파쓰리 홀 레이디 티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파쓰리 홀. 아, 샷하기 느낌이 좋은 홀입니다. 세컨 와서 보니까 저쪽에, 어, 티박스하고 가까운 쪽은 페어웨이가 넓고 여기는 이렇게 좁아요. 그래서 페어웨이 지키기가 조금 어렵고 저는 이제 러프에 와서 쳤습니다. 위에서 한 백이십 남았는데 편안하게 웨지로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그린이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up down도 심하고요. 이 단 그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홀 간의 페어웨이가 넓어서 이렇게 나무 경계가 조금, 음, 적당히 있습니다. 이렇게 up down도 제법 있는 골프장이고요. 어, 스릴이 있는 느낌입니다. 골프장이 이렇게 옆으로 놓은 땅콩 그린 참 어렵습니다. 거리 맞추기 힘들고요. 다음, 네, 오 번 홀로 있습니다. 파포고요. 여기가 시니어 티 기준 이거고 화이트 티는 삼백오십 야드입니다.
조금 거리가 짧은가 싶으면 이렇게 좌dogleg입니다. 골프장, 어, 난이도도 있고 전장도 길고, 어, 만만치 않은 골프장입니다. 어제 골프장보다는 아, 관리가 조금 덜해요. 덜하지만 여기도 좋은 골프장입니다. 티 기준 이렇게 되고, 화이트 티는 이렇게 한 팔십 미터 정도 후방에 있습니다. 파파이브 홀이고 페어웨이는 넓고 좋습니다. 오늘 햇살 너무 좋고요. 여기도 지금 소나무가 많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아마 이쪽에 소나무, 어, 전염병이 와서 죽은 것 같습니다. 그린이 좀 작습니다. 에, 투혼하기에 살짝 부담스러운 그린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우dogleg이라서 세컨에서 드라이브 거리가 웬만큼 나오지 않으면 바로 two on try가 힘듭니다. 전반 마지막 홀로 왔고요. 여기 아마 전에 쓰던 티가 이거 같습니다. 니시키 컨트리 클럽, 옛날에 쓰던 티 같고요. 어, 티마크 이렇게 되어 있는 파포홀입니다. 그에 어, 샤이니한 부분이 있는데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laughs> 유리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반짝이는 에, 벙커입니다. 네, 파포홀에 와 있습니다. 조금 짧은가 하면은 또 이제 우dogleg입니다. 저 친구들은 네 명인데 젊은데 백티에서 치네요. <laughs> 근데 공은 동서남북으로 다 가고 시간은 시간대로 끌고 좀 보기에 민폐 같습니다. 골프장에 예, 컨펌을 받고 백티에서 치라고 하는데 자기들 멋대로 치는 것 같아요. 놓고 이제 십 번 홀 후반 시작합니다. 후반은 조금 거리가 짧을지 모르겠어요. 시작은 삼백이십사 야드로 시작하는데요. 화이트 티 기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반 두 시간 반 만에 돌았어요. 좀 밀려 가지고요. 이렇게 우드 오렉 홀인데 생각보다 짧습니다. 이렇게 잘 마무리합니다. 남자 티박스 여기고요. 이렇게 밑에 민가 보이고요. 파쓰리가 이번에 좀 깁니다. 백칠십 정도 됐습니다.
포대그린이라 조금 넉넉하게 잡아야 됩니다. 네, 전반 코스는 좀 전장이 길었는데 후반 코스는 어, 페어웨이 떨어지는 쪽에는 조금 좀 넓고요. 전장이 조금 짧습니다. 그래도 삼백육십오 야드면 대략 뭐 삼백삼십 미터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돼 있는 구 번 홀 지금, 음, 세컨에 와 있는데요. 오늘 날씨가 삼십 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햇살에 나오면 덥고, 그 다음에 그늘 가면 시원하고, 어, 한국처럼 푹푹 찌고 뭐 그런 습한 그런 날씨는 아닙니다. 날씨가, 어, 좋습니다. 그늘만 들어가면 시원해요. Good shot, nice. 아니야, 에이폴은 딱 걸렸네.
세금 포함 팔천오백 엔에 즐겁게 마무리했습니다.